시온이 지난주에 대승을 거뒀네요. 네, 일 회 초. 일 회 초에, 네, 좀, 어우, 시, 심판이, 와! <laughs> 이 종태형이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았거든요. 종태형 컨디션이 별로 안 좋은 가운데 이제 첫 타자가 유격수 실책으로 굉장히 안 좋았는데, 사실 이날 일 회 수비의 히어로가 똥싸개죠. 한기석 볼넷. 무사 일, 이 루에서 태식이 형이 이제 우중간 가르는 이 루타로 자, 선취점을 내줬습니다. 어우, 엄청 시끄러워요, 재준이 형. 네, 여기는 여기 빠져나갔고, 진봉 형의 스윙 스피드가 엄청나게 빠르죠. 타구도 빠를 수밖에 없고. 자, 여기서 이제 연속 네 개가 나왔는데, 여기서부터 이제 재준이 형이, 예, 어우, 이거 떠드는 건 벌써 홈런이요. 예, 틱도 없죠. 똥싸개 좌익수 캐치. 여기 이제 전기가 친 게 이제 비 맞아가지고 유격수 머리 위로 떴는데, 자, 여기서 엄청나게 많이 달려와서 잡는데, 이게 달리기가 빠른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딱 맞았을 때 빗맞은 타구는 무조건 앞으로 일단 달려야 돼요. 자, 보시면, 자, 제가 좌익수인데 저 빨간 점선 있는 부분부터 보시면 타구가 뜨자마자 무조건 앞으로 뛰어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잡을 수 있습니다. 저, 저 자리에 와서. 빗맞은 타구는 일단 무조건 달려야 됩니다. 감상하는 순간 끝이에요. 여기서 좌익수 플라이 두 개가 연속으로 나왔고, 예. <laughs> 아, 요 앞에 재밌는 장면 지나갔네. 원희 형이 진철이 형이라서 다행이라고 그러니까 도발하는 거냐 이러고 삼진으로 다이 하셨고, 여기 공격 이제 일루수 플라이 아웃. 오늘 똥싸개 이 번 타자인데, 예, 볼넷 나갔고요. 이제 사-, 상대 투수가 성진이 형인데 이제 전문 투수가 아니다 보니까 제구나 이런 부분에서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예, 연속 볼넷 나왔고요. 예, 그래서 이제 저기 이제 똥싸개가 도, 도로를 그냥 슬금슬금 가잖아요. 도로는 타이밍이거든요. 그래서 좌익수 희생플라이. 근데 이제 투수가 연속 볼넷 준 가운데 희생플라이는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는 거고. 예, 근데 여기서는 일 회는 그냥 뭐 거의 대량 득점이 나왔어요. 태식이 형 좌전안타. 예, 이렇게 왔고요. 삼 점 내준 거 뭐 벌써 다 따라왔고. 네. <laughs> 성진이 형 아들의 사자우입니다. 네, 이것도 이제 버렸고요. 이제 원희 형이 여기서 이제 삼 타점 싹쓸이 이 루타. 네. 뭐 안악내 장 보러 가듯이 뛰어갑니다.
네, 이렇게 가서 여기서 삼 타점이 나왔고요. 네, 이게 이날 일 회에 팔 득점을 했는데, 네, 이 상대팀의 성규가 안 나와가지고 좀 어려움을 겪었어요. 정태영 중장안타. 그리고 이제 우리 라마다, 라마다 트리오. 또 성도가 볼넷. 올 시즌에 아직 한 번도 아웃을 안 당했습니다, 성도가. 네, 그래서 견제를, 일 루는 견제 좀 무의미했는데, 모셔오기, 홍성도 이 루로 보내는 거 진짜 힘든데 이렇게 공짜로 보냈어요. 상대팀에서 엄청나게 손해죠. 준호 형이 중전 안타. 네, 성도가, 예, 저긴 더그아웃이 가까우니까 안 쉬고 오네요. 원래 휴게소 한번 들렸다 와야 되는데. 자, 이 와중에 준호 형이, 아, 아직도 가서 죽었어요. 일 회에 이렇게 팔 득점. 이제 좀 게임이 많이 좀 어려움을 겪었죠, 상대팀에서. 예, 이거도 자, 자비. 네, 요거는 이제 자다가 목 땄죠. 여기 보면 이제 종태형이 또 볼넷을 주는데, 이날 볼넷이 사 이닝에 다섯 개인가 줬을 거예요. 아주 안, 안 좋았죠. 태기 형에서 이제 지현이 형이 또, 예, 아이구야 멀리 간다 투수 머리로 이렇게 죽었고요. 그래서 무득점으로 끝났습니다. 이제 일 회 끝나고 팔 대 삼이었는데, 여기 이제 이 유성형이 볼넷 나가는데 거의 한 십이 구 이 정도 승부한 것 같아요. <laughs> 용광이 형 등허리 맞고, 네. 영규 형은, 예, 저기 지금 삼 루주자 용광형이죠. 여기서, 예, 아이고, 야, 이 소심한 타격. 이거 타점인데 용광형이 이거 뭐 라마다 트리오가 타점도 내기 한 게 아닌가, 이런 이면계약이 의심되는 순간이었습니다. 또 볼넷. 네. 아이씨, 멀리 치려고 그랬는데 이 그냥 치려고 마음 먹었는데 높이 와가지고 똥 싸게 잔. 예, 또 볼넷이죠. 이게 벌써 열여덟 타자거든요. 일 회까지 합쳐져서. 네, 그래서 안타 나와서 또 득점이 들어왔고. 어제 롯데랑 한화 할 때 십육 실점 할 때 스무 타자라 그랬죠. 지금 일 회, 이 회 합쳐가지고 뭐 스물한 타자, 십오 득점.
네, 태식이 형이 또 이제 삼 루타를 만들어냈고요. 그래서 공이 이제 또 빠져가지고 홈까지. 어, 안 들어오면 강령한테 날라차게 맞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예, 이렇게 열다섯 점. 성훈이 형이 땅볼 한 것도 그래서 일 루에서 또 실책이 나오고요. 예, 세이브 됐죠. 근데 창희 형이 참 여기서 매너 병살. 예, 매너 병살입니다. 예. 삼 회는 이제 상대팀에서도 이제 득점을 하는데 길게 한 거에 비해서 점수가 많이 안 났어요. 자, 이 회가 끝났는데 타석 다 지워지고. 근데 십오 대 삼이었거든요. 삼 회 초에. 좀 총체적 난국 뭐 이런 느낌이었죠. 수비수들이 많이 도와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과감하게 좀 시프트 같은 걸 쓸 필요가 있어요. 타구 저 같은 경우도 우익수 쪽으로는 안 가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수비수 숫자는 똑같기 때문에 수비 위치를 조정해가지고 수비 확률을 높이는 게 좋겠죠. 자, 기석이가 예, 안타를 쳤고요. 태식이 형이 또 여기서 삼 루수 플라이 아웃인데, 네, 일단 일 사 일 루에서 종태형이 많이 맞았어요. 많이 맞고 볼넷도 많고. 예, 근데 지금 이제 어, 네, 세 번째 진봉형, 어, 진봉형 중간이 없어졌네. 예, 재준이 형 볼넷에, 예, 정기가 친 건데, 아이고 여기서 예, 왼쪽 선상 타고 밖으로 빠졌습니다. 예, 삼 루타. 예. 아우, 제, 재준이 형 목소리밖에 안 들려요. 예, 여기서 진철이 형 중전 안타인데, 예, 요거, 요거는 스타트를 잘 끊으면은, 스타트를 잘 끊으면 잡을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. 예, 볼넷 나왔고. 근데 잔루가 이렇게 이제 쌓였는데, 현재까지 사 점 난 상태고요. 여기서 이제 삼, 삼진이 나왔고, 예, 볼넷이 나와갖고 이제 만루가 되긴 했는데, 예, 택기 형이 여기서 이제 투땅으로 죽어주는 바람에, 예, 사 점밖에 안 냈습니다. 공격이 아주 길었는데 사 점으로 싸게 막았죠.
십오 대 칠 정도인데 뭐 게임은 거의 뭐 이 정도면 기울었다고 봐야죠. 왜냐면 상대팀에 성규가 없기 때문에 후반부에도 실점을 안 할 수가 없어요. 네, 여기서 이제 병살, 종태형의 매너 병살. 성도, 성도는 이거 치면서 우리가 몇 점 이기고 있는지 당연히 몰랐을 거고, 성도가 아직까지 아웃을 한 번도 안 당했습니다. 준호 형도, 준호 형도 이날 삼 안타. 네, 유성형의 이제 이루수 플라이로 네, 여기서 한 점 들어오고 끝났죠. 그러면 이제 십육 대 칠인데 이 정도면 뭐 십육 대 칠이면은 어이구 아홉 점 차잖아요. 네, 지현형의 여기서부터 아주 시-, 시원히 효율적인 수비를 했습니다. 중간좌안으로 이제 일, 이루가 됐거든요. 여기서 좀 점수가 났어야 되는데 태식이 형인데, 예, 여기서 이제 도루자가 나오는 거예요. 예. 재현이 형이 아주 넉넉하게 죽었고, 예, 여기서 삼진. 예, 요 삼진이 아주 귀했네요. 그래서 이제 종태형의, 예, 어, 이게 누가 잡은 거지? 우중간인데 잘 달렸죠? 스타트 좋았죠? 예, 볼까요? 예, 우익수, 어, 우익수가 누구였죠? 우익수 스타트 좋은데요? 잘 잡았어요. 아, 준호 형이 잡았네. 예. 이렇게 무실점으로 끝나서 게임은 사실상 끝났죠, 여기서. 예. 영광이 형 삼진, 영교형 삼비, 어헤. 예. 이 라마다 형제, 라마다, 어? 라마다 삼인방 <laughs> 이렇게 죽었고요. 이제 태식이 형이 올라왔어요. 게임은 사실 뭐 이 정도 벌어졌으면은 마무리만 잘하면 끝나는 거니까. 태식이 형이 아마 첫 등판인가? 거의 뭐, 예, 볼넷을 이제 조심해야죠. 구위는 아주 좋거든요. 자, 오 회 초에 볼넷을 두 개 주는데 이제 베델 공격이 삼 자 범퇴로 끝납니다. 예. 이제 오 회 초에 태식이 형이 처음 올라왔고요. 선타자 재준이 형. 예, 이제 뭐, 이제 어, 세상에. 정기도 연속 볼넷이 나왔죠. 자, 여기서 이제, 예, 이거는 이제 지금 재준이 형이 이따 도로 재준이 형 죽는 거는 마지막에 보여줄 건데, 예, 정기가 이렇게 죽고요. 이 앞에 재준이 형도 이미 죽었어요.
네, 이렇게 돼서 삼 땅. 볼넷 두 개 삼 땅인데 삼 자 범퇴로 끝난 이닝. 예, 여기서 추가점이 없으면 뭐 게임은 끝난 거고. 태식이 형이 또 이 루타, 일 루타, 이 루타, 삼 루타, 세발 자전거 히트 정도 쳤죠, 오늘. 예, 이것도 이제 원형인데 아주 다, 아이고, 이게 저 집에 가고 나니까 저렇게 치네요. 저런 타구는 치기도 힘든데. 예. 어, 이게 안타가 됐어? 안타를 줬나봐요. 예, 이것도 이제 또 내안인데, 예, 이런 거 중에 하나 정도 잡혀줘야 되는데. 성도도 저렇게 막 두레박 타법으로 우전안타. 성도가 아직 아웃을 한 번도 안 당했습니다, 올해. 네. 원형 득점. 그래서 여기서 또 추가점이 나왔고요. 아이고, 저, 저 성도 잡으세요, 성도. 일 루에 성도 잡아. 아이고, 예. 저런 게 아주 꿀잼이죠. <laughs> 또 한번 휴게소 쉬었다가 또 삼 루로 갑니다. 예. 그렇죠. 누가 엄청 갈군 거죠, 더그아웃에서. 준호 형도, 예, 저거 안타 되면서 삼 안타. 예, 마지막 공격인데요. 예, 성진이 형이 저게 이제 삼 루타가 됐고요. 이때 게임, 이게 지금 이십 대 칠 상황이에요. 네, 삼 루에 들어왔고, 여기서 유 땅. 네, 한 점 줬고, 여기서 여덟 점. 자, 볼넷이 하나 나왔고요. 네, 택기 형 일 땅. 태식이 형이 볼넷만 없으면 참 구위가 좋은데, 그 다음에 변화구도 진짜 좋거든요. 네, 이것도 지현이 형 지금 구위에 밀려갖고 자비를 준 거고. 시온이 아주 손쉽게 승리한 게임입니다. 종태형이 컨디션이 안 좋았음에도 시즌 이 승 했고요. 사 이닝 꾸역꾸역 잘 버텼고, 조광래 정태식 허원 삼 타점씩. 네, 라마다 더비는 홍성도가 선두. 영규 형은 지금 돈으로 막을 위기에 처했습니다. 자, 원희 형이 지금 볼넷, 볼넷이 아니라 도루를 세 개 잡았는데, 예. 원희 형이 공을 엄청 빨리 빼고요. 그 다음에 저거는 재준이 형인데, 예, 아주 여유있게 죽은 이유가 태식이 형이 퀵모션이 엄청 빨랐어요. 요거는 이제 전기, 예, 줄초상.
태식이 형이 퀵모션이 빠르고 원희 형 공 빼는 게 빠르기 때문에, 예. <laughs> 누드비치에서 그냥 선탠 하듯이 죽었습니다. 예. 아.
기훈아,
뭐예요?
어, 뭐래, 이제 회사 일하고 있지, 뭐해, 뭐.
왜? 지금 막 의기양양해 있는 거 아니야? 도루 세 개 잡았다고? <laughs>
에이씨, 어쩌다 잡은 거야. 씨.
아니 그거 이- 이미 다 게임 터진 건데 그걸 기를 쓰고 잡아요 왜?
아, 너 그때 없었냐, 너는?
저도 먼저 갔죠.
아, 넌 가고 나서구나.
이십, 이십 점, 이십 대 팔이구만 이거를.
아니야, 그때만 해도 그, 우리가 십 점 이상, 십 점 이하여서 막 추격하는 때였었어.
어?
지영이 잡을 때만.
그래요? 시- 그래봐야 십오 대 칠 막 이런데.
응, 그치, 십오 대 칠 그때였었지.
어. 아무튼 승리의 주역이시군요.
왜? 이씨, 우리 편이 그 잡은 거 가지고 뭐라고 그러고 있어, 이게.
<laughs> 아니 태식이 형 공은 어땠어요?
어, 태식, 아, 태식이 공이, 그, 그, 기록 보면 알겠지만, 첫, 첫 번째, 두 번째 다 제, 그, 제구 안 돼가지고 본래 내보냈어.
예.
그 상황에서 운 좋게 내가 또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도루 잡아가지고 그때부터 좀 이제 좋아지더라고. 아, 기복이 있으니까.
아. 공은 좋은데.
음, 공은 좋은데 아, 또 초반 그 별로 제구 안 돼가지고 어쩌나 싶었지.
음. 그러게요. 종태 형이 컨디션이 되게 안 좋았는데, 응? 볼이 많고.
어, 종태형, 음, 아니, 종태형도 그날 그렇게 좋지 않았지.
음. 근데 꾸역꾸역 잘 버텨갖고. 알겠습니다. 토요일 날 봐요.
너, 너 이번 주 토요일에 일찍 간다고?
아니 이번 주 토요일 날 일찍 안 가요.
어, 오케이. 이번 주는 한 판 던져야지.
네. 알겠습니다.
그래, 토요일 날 보자.
예.
음.